자, 일 다시 이 번 같이 보겠습니다. 어, 삼각함수 극한 또 일단 공식부터 확인하면은 쌤 뭐라 그랬어요? x가 영으로 가면, 맞죠? sin x는 거의 뭐나 마찬가지다?
X,
x나 마찬가지다. 그럼 조금 일반화시켜서 sin 에이엑스는 그냥 뭐랑 마찬가지다?
A X,
에이엑스나 마찬가지다. 그 다음에 탄젠트 x는 뭐나 마찬가지다?
X,
x. 역시 탄젠트 에이엑스도 에이엑스나 마찬가지다. 됐죠? 근데 그걸 조금 더 진행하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는 뭐나 마찬가지다? 이분의 일 x제곱. 입에 붙이세요. 알겠죠? 그러니까 e의 x승 이런 애들도 항상 일이랑 같이 나오잖아. 맞죠? 코사인 그래서 일이랑 항상 같이 나옵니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의 에이엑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분의 일에 에이엑스의 제곱인데 이 괄호에서 전체 제곱 되겠죠. 그 요거 때문에 애들이 좀 틀리거든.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우리가 객관식일 때 빠르게 푸는 방법과 서술형으로 제대로 푸는 방법 둘로 나눠서 접근해 줄게. 그러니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니까 일단 쉽게 접근하면 이렇게 돼요. 어, x가 영으로 가잖아. 어, 그러면 이거는 이분의 일에 이엑스의 전체 제곱이잖아요.
네.
동의합니까? 그러면은 얼마 되겠어요? 영 되네. 일 차분의 이 차니까. 다음에 이 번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삼 엑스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사 엑스죠. 그럼 이거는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에 사 엑스의 제곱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 차분의 이 차니까 계수 비교하면 분모는 삼, 분자는 팔. 그래서 삼분의 팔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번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의 사인의 이엑스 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삼 엑스인데 그럼 사인의 이엑스는 그냥 이엑스라 보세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 이분의 일에 삼 엑스의 제곱 됐죠? 그러면은 역시나 이 차분의 이 차니까 계수 비교하면 얼마 되겠어요? 사분의 구가 되겠죠. 끝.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유용한 거 알겠습니까? 이상한 거 있나요?
아니요.
없죠? 네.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제대로 푸는 방법은 어, 하나만 해볼게요. 삼 번 정도 해보겠습니다. 삼 번 정도 하면은, 그러니까 교과서에서 제시하는 공식은 딱 두 개거든. 맞죠? 교과서에서 제시하는 공식은 요거 딱 두 개야. 그러니까 이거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서술형이다 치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x분의 사인의 이엑스. 그 다음에 이제 교과서에서도 어느 정도 이해는 해주는 게 a분의 b다 치면은 그걸 a분의 b라고 바로 쓰는 것 정도는 약간 이제 용인이 됩니다. 왜? 손이 너무 많이 가니까. 알겠죠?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한다? 분모 분자에다가 x의 제곱으로 나눠 볼게요.
네.
분모 분자에 x제곱으로 나누면은 그러면 얘는 x분의가 되겠고 얘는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삼 엑스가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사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얘를 일 플러스 코사인 삼 엑스, 일 플러스 코사인 삼 엑스 이런 식으로 곱해주는 거야. 그럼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분모에 x분의 사인 이 엑스, 분자에 그럼 x제곱에다가 일 플러스 코사인 삼 엑스 맞죠? 합차 공식이니까 일 마이너스 코사인 삼 엑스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걸 뭐라고 고칠 수 있겠어?
사인 삼 엑스.
그쵸? 얘는 사인의 삼 엑스의 제곱 이렇게 고칠 수 있거든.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정리를 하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어, 조금만 더 예쁘게 쓰면 x분의 사인의 이 엑스, 다음에 요거는 x분의 사인의 삼 엑스의 전체 제곱 곱하기 일 플러스 코사인 삼 엑스 분의 일 요렇게 되잖아요.
네.
됐죠? 그러면은 이거 얼마? 이거 얼마? 이. 이거 얼마? 삼의 제곱이니까 구.
네.
맞죠? 그럼 이거 영이면 이거 이니까. 오케이? 그러면 정리하니까 이분의 구 곱하기 이분의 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일이니까 맞죠? 이분의 일. 그럼 우리가 계산했듯이 사분의 구. 오케이. 요 서술형으로 풀 때는 요 정도 풀어 주셔야 되고, 어, 객관식에서 이래 풀면은 한 십 번쯤 왔을 때 종칩니다.
네.
<laughs> 알겠죠? 그래서 쌤 시킨 대로 깔끔하게 풀어내시면 돼요.